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웃을 때 아니다. 경제 살려야 된다.
자.
경제 살리러 갑니다. 경제. 자, 민생 천재, 고발 천재, 데모 천재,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천재 안진걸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그렇죠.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아무튼 아니 민생경 <laughs> 민생경제 살려야 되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뭐가 아무튼 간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매부리님이 중요한 제보를 해주셨어요. 언론에
오.
네.
나왔어요. 그 병원 예약 앱 똑딱이라고 있거든요. 똑딱.
똑딱이.
병원 예약 앱 똑딱이
예, 앱. 예, 이게 구월부터 유료화가 된 거예요.
유료화.
예, 예, 예.
유료화 됐어? 왜?
그러니까 이제 무료 서비스였는데, 근데
어.
아, 그거 민간 업체가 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어, 한 달에 천 원, 아주 많은 돈은 아니지만
어.
어.
무료로 사람 먹다 유료한 거에 대한 우리 국민들께서는 굉장히 좀 그런 거 반감이나 분개가
아, 그러면 근데 잘 안 되더라고.
음.
반감을 떠나고 잘 안 돼.
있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는 어, 특히 이제 소아과 병원 예약을 해야 되는 맞벌이 부부 입장에서는 아주 좋아하는 앱이었는데 그걸 유료했다.
음.
그래서 매불쇼나 민생경제에서 좀 대응을 해달라고 그래서 이야기는, 저는 이것을 왜 그러니까 소비 국민들한테 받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 앱이 이용하게 된 것은 소아과 병원 예약이 그만큼 어렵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아침 일찍 가도 막 아침 일찍 가도 열두 시까지 줄 서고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소아과 없어진다고
맞아요.
예,
난리인데 이거 국가
음.
외, 외과, 응급학과, 소아과 이런 데가 지금 산부인과 이런 데가 문제잖아요.
차원에서 해야 됩니다. 마 심각한 문제예요.
위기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이제 의사 선생님들을 그쪽으로 갈 수 있도록 좋은 정책도 유도해야 되고 공공병원도 늘리고 이런 정책과 함께 앱 좋은데 이것은 소비자들에게 부과할 게 아니라 지금 한 푼이 아쉬운데 우리 국민들이 음.
그렇죠. 음.
무지출 챌린지, 무일푼 챌린지라고 사는 마당에 이거 예를 들면 지자체에서 지원해 준다든지 그 앱에 공공적으로 예전에 이재명 시장이 산후 공공조련을 뭐 무상 산후 공공조련 만든 것처럼 예, 이건
어. 아. 음. 공공성이 있으니까.
음.
공공성 있는 거잖아요. 이건 다른 놀이공원 줄 서는 거 이제 패스트트랙 있잖아요.
어.
돈 더 내면 주는 거 또 좀 다른 거죠, 이것은.
음.
그래서 어, 이 매부리님들의 이런 제안들 아주 소중하게, 그래서 지금 전문가 집단에 제가 의제를 던져놓고 대응을 하고 있다.
음.
이건 지자체가 그 애플 회사들도 돈을 먹어야 되니까 조건
음.
네.
벌어야 되니까 지원해 주는 게 어떻겠냐 이런 대안을 제시하고 있다는 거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우리 매불쇼에서 우리가 일, 일, 줄기차게 했던 거 제발 <laughs> 아니요.
근데 계속 혼자 하실 거예요?
왜냐면 이광수 선생님 이야기가 너무 좋으니까 짧게 이것만 하고 기분 좋은 소식.
<laughs> 아니 소개도 지금 못 드렸는데 지금.
네. 아니 이거 나도 나도 못 말려.
예.
추석 때 이제 명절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와 함께 이번에 사 일
면제한다고 했잖아
네.
면제되잖아요.
지난번에.
그건과 함께 저희들이 제기한 게 한 삼, 사만 원만 내면 한 달에
음.
예.
대중교통 무제한으로 타자.
어.
음.
그러면 이제 승용차 놔도 대중교통 이용자 확 늘어나서 차 교통체증도 없어질 거고 에너지 위기도 도, 해결하는 도움이 될 거고 대기 환경도 개선된다.
예.
그럼 서민 중산층의 삶도 완전히 나아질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서울시가 발표를 했어요.
어.
내년부터 육만 오천 원이면 무제한이다.
육만 오천 원.
근데 일, 육만 오천 원 너무 비쌉니다. 일단 한 삼, 사만 원 정도로 좀 더 낮춰자.
육만 오천 원
음.
이렇게 제안.
비싸네.
왜냐하면 육만 오천이면 우리 한 달에 이십 일 대중교통 이용한다면 버스가 지금은 천오백 원이거든요. 그럼 하루 두 번 타면 삼천 원. 그러면 이십 번 이상 탈 때 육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육만 오천 원 비슷하게 받아버리는
음.
이 원금도 <laughs> 회수가 안 되겠는데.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대중교통을 우리가 매일 꼬박꼬박 다 이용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어떤 때는 뭐 걸어가는 경우도 있고 어떤 때는 술 한잔 하면 택시 타는 경우도 있기
어.
네.
때문에 그래서 이건 삼, 사만 원대 낮춰야 된다.
음.
일. 두 번째 오세훈 시장이 발표한 건 좋은데 아니 당연히 이건 서울하고 아니 경기도하고 인천하고 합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지.
음.
경기 인천하고 합의 없이 발표해버렸네.
아이 그 연계 버스가 이 얼마나
어.
그러니까 다 연계됐잖아요.
많은데.
서울, 경기, 인천은. 그래서 경기도하고 인천시 당장 항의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좀 그 부분이 매우 아쉬운데 그럼 우리 수도권 주민들과 매부리들 연합해가지고 아 좋다 취지는 독일도 했었고 그러니까 그럼 한 삼, 사만 원대로 낮추고 그다음에 서울, 경기, 인천이 공동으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하게 하자 이 두 가지를 같이 요구하는 캠페인을 제가 지금 돌입했습니다.
음.
네,
음.
예.
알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우리 매불쇼에서 이야기된 것들이 굉장히 현실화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음.
오늘 함께해 주신 안진걸, 이광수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예. 광수 씨, 이광수 박사님 미안해요.
와, 저 한 시간 전에 왔는데. <laughs> 와,
자, 자 이제 이광수 님으로 매불쇼 출연 때문에 회사까지 그만둔.
아, 이광수. 네, 회사 그만뒀습니다.
네.
아니, 회사 그만두고 이렇게 한번 열심히 살아보겠다는 사람인데 그렇게 그 숨통을 조여놓습니까?
그래서 앞부분에 제가 얼른 해버렸잖아요.
얼련해버린 거예요.
뒤에는 이제 고속도로 얘기할 때 최신 소식만 하나 남아있어요.
아, 이광수, 이광수 오셨습니다.
예. 예.
이광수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광수 소장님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오늘 일단 그 최근에 요소수 파동 우려가 있어서 사실 지금 시장에서 공급 부족하다고 하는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어, 어, 어. 네.
하나는 뭐냐면
아 현재.
뭐야?
요소수와 주택 공급 부족하다.
요소수. 아, 주택.
아.
그래서 이게 지금 공급 부족 이슈인데 첫 번째 이제 요소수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음. 네.
이 요소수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어.
왜냐하면 경유차가 운행될 때 뭐냐면 발암물질 줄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걸 무조건 연료 대비해서 육 퍼센트 정도 넣으셔야 되는데
그 의무사항이죠.
네.
그렇기도 하고 이게 없으면 시동이 안 걸려요.
맞아요.
시동이 안 걸리고.
차 자체가.
네.
예, 그렇게 만들어놔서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경유 차량, 특히 배달 차량.
음.
이제 오늘 쿠팡 얘기도 하실 건데 배달 차량에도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래서 이 가격이 오르면은 사실 물류 비용도 올라가고
네. 음.
아.
운전사 분들도 굉장히 힘듭니다.
네.
근데 중국에서 최근에 이 요소수를 대부분 중국에서 저희가 수입하는데 중롱그룹 홀딩스라고 하는 회사가 가장 많이 수출하는 회사예요.
음.
근데 이 회사가 중국의 내수 소비가 많아지고 가격이 불안하다고 수출을 안 하겠다라고
어.
아.
한 거예요.
어.
어,
자기네만 돌리겠다.
어.
그렇죠.
큰일 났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좀 비상사태인데 이게 중요한 게 이 년 전에 똑같은 일이 있었단 말이죠.
대란이 있었잖아. 대란 난리
그렇지.
나 그때 그때 가격이 열 배가 올랐습니다.
났었잖아. 난리 났었어.
그때 막 운전 그래서 화물차량 기사님들 막 주유소에 엄청 줄 서 있고 사실 사회적 문제가 컸잖아요.
음.
그래서 정부에서 계속 얘기했던 게 중국의 비중을 줄이겠다.
음.
다각화하겠다.
그래, 맞아요.
그렇지. 그래서 그런 노력들을 했어요.
어.
그래서 한 팔십 퍼센트 중반에서 그래프 한번 보여주시면 칠십 퍼센트대로 줄어들었다가 이상하게 이번 정부 들어서서 구십 퍼센트로 다시 올랐어요.
네. 아. 어. 왜?
중국 비중이요.
왜, 왜?
이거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어.
왜냐하면 대부분 요소수가 중국계 싸거든요.
예.
그래서 민간에 맡겨놓으면 다시 돌아갑니다.
아, 글로 가게 돼 있어.
당연히, 당연히.
아, 그렇지. 당연히 돌아가.
준비를 안 하니까 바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 참.
그래서 항상 관심 있게 비축량도 보고.
아니, 근데 형님, 다른 모든 경제 이슈는 우리 뭐 중국한테만 맡기면 안 돼 하면서 어떻게 요소수는 또 그거는 그냥 놔뒀대.
예. 그러니까요. 주, 정작 중요한 건.
중국으로 돌아가게. 어.
중요한 건 안 하고 사실 다른 쪽에 신경 쓰다 보니까 이런 이제 이게 바로 서민에도 바로 피해가 가거든요.
아이고.
네.
어.
예.
아이고.
중국이 중국에서도 그럼 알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가 자기네들의 비중 확 줄이면 얘네 또 난리 날 거라는 거 아 당연히 알고 있겠죠.
그럼요.
알지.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단순히 요소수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음.
여러 가지 원료들이나 원자재들이 중국에서 비중이 높단 말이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험에 대해서 항상 준비하고 사실 그게 경제고
아이고.
음.
그게 정부에서 할 일 아닙니까?
음.
아, 참. 아, 안타, 그, 그래서 이거 언제 우리한테 이렇게 타격으로 올까요?
어
근데 이제 공식적으로 일단 지금부터 타격이 되기 시작했어요.
아, 시작했어?
일단 가격이 두 배 오르고,
어.
아 올랐어요? 두 배나?
예, 지금 화물 기사님도 아마 바로 체감하실 겁니다.
올랐어?
예.
예, 그렇죠.
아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려움을 겪으시죠.
큰일이네.
예.
아 기름값도 많이 올랐는데 거기 요소수까지.
네.
그래서 여기다 대고 이제 더 중국에서 수출이 감소되면 요소수 가격이 더 폭등할 수 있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렇게 되면요 가수요가 붙고
음.
음.
투자나 투기 수요가 붙는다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아.
실제로 쓴 사람 말고 사나 막 쟁겨.
사재기로, 사재기.
사재기.
예, 예. 그래서 항상 근데 정부가 나서서 요소수 충분하다 계속 이러고 있어요.
음.
현실을 바로 인지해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좀 안타까운 게 있죠.
네. 자, 공급 부족에 대한 이야기. 첫째가 요소수입니다.
네, 네.
네.
둘째가 이제 주택 부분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저 계속 하나요?
아, 모르겠어요.
그럼요.
나도 좀 안진걸 눈치가 보여서 <laughs> 나도 자꾸 안진걸 눈치가 보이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리 매불쇼, 매불쇼 덕분에 대기업을 그만두신 분 계속 해주세요.
어.
근데 소 계속 옆에서 입을 그냥 들어갈까 말까.
어. 아, 나도 자꾸 눈치가 보이긴 해.
아니, 아니 사실은 제가 이제 안 소장님한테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아.
예.
어.
최근에 이제 쿠팡 노동자분들 다녀오셨잖아요.
예, 예, 예.
그
음.
예.
얘기 잠깐 해주시면.
아, 잠깐 한번 갔다
아, 짧게 하고 그러면요.
네, 네, 네.
갈까요? 네.
참 이 피켓 예쁘죠.
아.
쿠팡 택배 노동자도 추석에 같이 쉽시다. 음. 보니까 다른 이제 택배사들은 예전에 비해서 이제 사회적 책임이나 노동 존중이 많이 잘 잡아가지고 택배 없는 날도 여름에 했고
음.
음.
이번 명절 때도 추석 때도 어 그러니까 육 일이나 되잖아요, 휴일이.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서민 중산층은 육 일이 발, 달갑지가 않습니다. 돈 쓸 일이 더 많아지니까.
음.
그런데 그래서 씨제이대한돈 롯데 한진 로젠 등 민간 택배사 보니까 연휴 하루 전인 이십칠 일까지만 어, 이십칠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허브 가동을 중단해요.
네.
음.
즉 주문을 받아도 배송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네.
음.
일찍 일찍 주문하고 일찍 일찍 배송해라는 거죠, 추석 전에.
네.
근데 쿠팡만 추석 기간에 계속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해요. 쿠팡 노동자는 추석 기간에도 거의 쉬지 못하는 문제가 하나 있고,
못 쉬죠.
네.
두 번째, 다른 택배사들이 명절이나 폭염기에 뭐 이박 삼일이나 또는 삼박 사일 이렇게 쉬어줌으로써 그 노동자들의 어떤 휴식권을 보장해 주잖아요.
네.
네.
명절권을. 근데 쿠팡이 안 하면 물량이 이쪽으로 하지 않겠어요.
그렇지.
아무래도 좀 급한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
어.
다른 데가 주문을 드려서 안 받네?
그럼 쿠팡으로 가자.
쿠팡으로 하잖아.
어.
그럼 불공정하게 물량을 뺏어가는 그런 문제가 생기잖아요.
음. 네.
실력으로 뺏어가는 게 아니라.
음.
그래서 이것을 그, 어제 그저께 쿠팡 본사 가서 제가 기자회견도 하고 강력하게 항의됐습니다.
어어. 어.
제가 이렇게 소리 질렀습니다. 야, 니들은 육 일 다 쉬지!
어, <laughs> 왜 반말이야?
거기서 일하는 분들도 이, 삼 일은 쉬게 해줘라.
어. 네.
최소 삼, 사 일은.
아.
니들은 육 일 다 쉬면서 왜
어.
윗사람들.
그러냐?
음.
그러니까 회사, 쿠팡 회사분들.
쿠팡 회사 분들.
근데 저는 소, 소장님이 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하시는데
예.
음.
이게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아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오, 야, 쿠팡은 쉬지 않네. 그래서 쿠팡을 더 활용하지 않을까 하는 좀
어.
음.
걱정이 되더라고 그때도.
음.
그러니까요. 그런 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소비자들 중에 너무 급해갖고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쿠팡의 설명이 아, 언제든지 쉴 수 있는데 왜 그러냐 하는데, 실제 사례가 쿠팡 택배기사가 송파 캠프에 있었던 분이 몸이 너무 아파서 쓰러질 것 같으니까 진짜 사 일 어쩔 수 없이 쉰 거예요.
음, 음.
그랬더니 그 사 일 동안 그 사람이 없으니까 물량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용차락에서 대신 기사님을 기용을 한 거예요.
아, 어.
사 일 동안 이백육십만 원을 이분이 낸 거예요.
아이고.
회사가 내는 게 아니에요.
개인 아 그 쉬는 분이네요?
예. 쉬는 분이 내는 거, 이건 어제 기자회견에서 발표를 하더라고요.
어.
하루에 육십만 원꼴이잖아요.
아이고.
거의. 그래서 쿠팡이 혁신을 주도했다는 칭찬도 받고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했잖아요.
네. 네.
그런 만큼 다른 대기업도 다 하는데 어, 택배 없는 날이나 명절의 휴가권은 보장해 주는 게 맞다. 이렇게 저는 이제 막 갈등으로 막 촉구하고 막 따지기보다는 호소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가 조금 더 함께 사는 대한민국을 생각해 보자.
음.
네.
그러니까 딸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네.
제가 딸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우리나라 진짜 좋지 않냐.
음.
새벽 배송도 오고 언제든지 배송 오고 이러니까.
음.
근데 저희 딸이 뭐라고 하냐면 그러면 그분들은 어떻게 해요?
음.
그분들은 쉬지도 않고 새벽에 오시고 일하니까 사실 저희가 이제 같이 생각해 줄 필요가 있다.
와.
아까도 이제 최영님 말씀하셨는데 그럼 오히려 주문 늘어나는 거 아니야?
예.
네네네.
사실 우리가 다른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어.
예.
있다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이제 쿠팡한테 오히려 주문 안 해버려야죠.
음.
음.
그러면서 쿠팡의 변화를
음.
네.
이렇게 촉진하는 것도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
아, 아 불매운동으로 갑니까?
뭐 불매까지 하자고 그러기는 그렇고 어쨌든 쿠팡이 조금 더 사회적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모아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급이 이제 부족한 주택 관련한 이야기 또 가지고 오셨죠?
음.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 주택 공급 부족에 대해서 우려하는 그 뉴스 기사나 전문가들도 많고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대책 세우겠다 이런 거죠. 근데 흥미로운 게 뭐냐면 윤석열 정부 들어서면서 어떤 공약을 발표했냐면 오 년간 이백칠십만 원 공급을 해주, 하게 하겠다.
오 년간
이백칠십만 호.
예.
이백칠십.
그중에서 오십만 원은 정부가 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어요.
그중 오십?
오십만 원.
좀
네.
예.
적은데?
그래서 어쨌든 어, 정부가 충분한 공급을 통해서 주택시장 안정시키겠다. 그래서 정부가 노력하겠다.
음. 네.
근데 결론적으로 지금 일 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올해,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아파트 인허가 규모가 이십만 호밖에 안 돼서 지난해 대비해서 이십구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음.
그다음에 착공이라든지 준공 세대수 거의 뭐 분양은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있습니다.
음.
근원적으로 잘못되는 게 뭐냐면 한국에서 주택 공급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정부에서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다고 얘기했군요.
그렇죠. 그래, 그래서 그때도 제가 이제 회의적이었는데 뭐냐면 건설회사들은 언제 공급을 합니까? 돈을 벌 때요.
돈 될 때 하죠.
네.
그래서 가격이 오르면 공급은 증가하고요.
돈 되니까.
지금처럼 가격이 떨어지면 공급이 감소하게 돼 있어요.
돈 안 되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근원적으로 지금 공급이 감소하는 건 시장에 안 좋다는 거고, 그러니까 건설사들이 안 하는 거죠.
네. 안 하겠죠?
근데 어, 근원적으로 지금 예를 들어서 정부 발표를 할 건데 공급을 할 수 없을 문제가 문제일 뿐만 아니라 사실 여기에서는 어떤 그 의도가 좀 있다.
네.
어떤 의도?
뭐냐면 지금 건설사들이 가장 큰 문제가 부동산 피에프거든요.
음.
쉽게 말해서 땅을 사놨는데 비싸게 사놨는데 부동산이 안 팔리니까
네. 음.
어.
아까처럼 인허가도 안 오고 분양도 안 되니까 심지어 이자도 지금 후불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자만 물어야 돼. 어.
후불제예요.
어.
그래서 버티고 있는데 결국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 수 있습니까?
네. 그 아파트 짓고 분양을 해야지.
그렇죠. 누군가 사줘야 되죠.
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급 부족하다고 하면 다시 사람들이 사고,
네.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기업들이 갖고 있는 부채를 개인의 부채를 일으켜서 그걸 해소하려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어, 이, 이런 공급 부족에 대한 지금의 논란이라든지 우려가 사실 좀 과장돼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기업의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 피에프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 음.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죠. 아까 요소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소수가 부족하다고 막 합니다.
음.
근데 정부가 뭐라고 해요? 기본적으로 괜찮다. 이렇게 하지
어.
음.
않습니까?
아.
그잖아요. 왜냐하면 경제는 심리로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예예.
음.
그런데 지금은 공급 부족하다고 그러는데 그래 맞아. 부족해.
아, 아 주택에 대해서는
어.
어,
야, 공급 부족을 막 더 강조해.
어 부족해.
음.
어.
그러면서 이면에는 뭐냐면 건설사도 부, 부동산 피에프 연장해주고 이러고 있단 말이죠.
어. 아.
흥미롭죠.
그러면 이제 개인들의 부채는 점점 더 쌓여만 가고 개인이 이걸 해결하게끔 만드는 구조다.
개인 개인 부채가 지금 가계 부채가 천, 천백 조에 가깝게 되고 있습니다.
천백 조, 이 심각하다.
예.
분명히 얘기했다.
예. 그런데 지금 거기다 대고 대출을 더 일으켜서 집을 사고 있단 말이에요.
어.
음.
심지어 분양 아파트는 어떻게 하냐면 계약금만 내고 계약하잖아요.
네.
중도금은 백 퍼센트 다 대출이요.
어.
그건 디에스알 규제, 즉 소득 대비해서 아무 규제도 안 받아요.
어.
계약금만 내고 그냥 아파트 팔릴 수 있는 거예요.
아아. 아 대출 받는 거는 규제가 없다.
와.
백 퍼 백 프로.
네, 네. 다른 대출은 그러니까 내가 유통시장에서 사는 것들은 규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디티알이고 엘티브이고 디에스알이고.
그렇죠. 네.
그런데 분양 아파트는 오히려 규제도 안 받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좀 심각해지는 상황이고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 근원적으로 또 하나 뭐냐면 아파트를 덜 짓는다고 해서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아파트를 덜 짓는다고 해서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고?
음.
네.
왜? 덜 지으면은 공급이 부족하니까 가격이 오를 것 같은데.
그 그래프 한번 보여주세요.
자, 그래프.
어.
자, 자 막대 그래프는요. 준공 물량이에요. 정확히 공급이죠.
막대 그래프는 준공 물량.
아파트.
음.
근데 어떻습니까? 가격이 오를 때 준공이 최대된 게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에 엄청나게 준공이 맞죠?
네.
많죠? 근데 왜 가격이 저 때는 올랐습니까?
자, 천천히. 자, 일단은 가로축은 연도고.
어, 어. 네.
맞아요? 세로축은 뭐예요?
세로축은 좌, 좌측에는 뭐냐면 좌측에는 준공 물량, 그렇죠?
가격이야? 어.
우측에는 가격 변동률.
음.
그래서 선 그래프는 가격 변동이고 막대 그래프는 얼마나 아파트가 실제로 공급되느냐.
아, 가격 변동. 어. 아, 오케이,
건설사들이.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아.
이제
어, 예, 예,
어,
이해하셨죠?
예.
이해됐어.
그런데 최근에 사실 공급이 엄청 많았잖아요.
최근에 공급이 많았습니다.
예. 예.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엄청 많았죠.
저, 저 십팔 년에 엄청 많은데?
엄청 많아요.
음.
어.
근데 가격이 그때부터 계속 오르거든요.
어.
음.
그렇죠? 근데 흥미롭게도 과거에 한번 보세요.
그러네.
우리나라 집값이 빠졌을 때 이천팔 년부터 십삼 년까지 심지어 마이너스를 기록하는데
음.
가격이 확 떨어집니다.
어.
그때는 공급이 줄었습니다.
음.
어.
그렇죠?
이거 안 맞네.
그렇죠. 공급이 줄었으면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죠.
어.
오히려
최근에도 보세요.
어 그러네.
가격도
최근에도 보세요. 그럼 이천이십이 년도에 가격이 빠졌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가격이 쑥 빠집니다.
확 빠졌네.
근데 공급은 줄었잖아요.
음.
어, 공급은 그 전년도보다 떨어졌네요.
그렇죠.
예.
이거 이상하네?
이건 아주 기초예요.
뭐가 기초야?
기초.
어. 공급 부족하면 가격 오르는 게 기초인데.
공급과 수요가 만나서 가격을 결정하죠.
어.
아.
공급이 줄어도 더 수요가 감소하면
예.
어.
그럼 가격은 빠진다는 거죠. 근데 공급이 아무리 많아도 수요가 더 많으면
어.
아.
가격은 오른다는 거예요.
오르는 거구나.
최근 집값이 다시 오르는 이유는 공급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정부에서 대출 규제 완화해주고
어, 어.
예.
규제 완화해주니까 수요가 많은 거예요.
아, 수요가 늘었구나.
아.
아, 지금은 수요가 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야죠.
그러니까.
와, 이거 몰랐네.
이렇게 얘기해야죠. 지금 가계부채도 우려했고 해서 수요를 좀 줄이셔야 됩니다.
그렇지.
어, 안정화됩니다.
그래야 시장이 안정됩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아니 여러분, 이 재화 가격이요.
그렇지.
공급만으로 결정됩니까? 공급과 수요란 말이에요.
어
음.
아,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한국의 집값을 결정하는 공급은 물론 건설사들이 공급도 중요하지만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시장에 내놓는 매물의 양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매물.
그것도 공급이네.
그렇죠.
어.
여러분들이 아파트 어디에서 사세요? 부동산 가시면 누군가 갖고 있는
부동산에서.
예.
아파트잖아요.
어.
그쵸.
그러면 그 매도 물량이 공급이에요.
어, 그러네.
어.
매도도 공급이네.
아주 아주 기본이에요.
어, 어, 우리는 짓는 것만 공급인지 알았거든, 맞지?
집을 내놔야 돼. 어, 맞아. 집주인이 내야 돼.
어, 그러니까 근데 원래 기존에 있던 건 내놓는 것도 공급이네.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음.
예를 들어서 건설사들이 조금 안 줘도 집을 엄청나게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내놓으면
막 내놔. 그럼 공급이 늘어나지.
예.
공급이 증가하는 거예요.
맞아.
우리나라 한 명이 아파트를 몇 채 갖고 있는 사람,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이 천사백 채요.
천사백 세 들고 있다. 한 사람이.
와.
근데 이 사람이
한 사람이.
예.
시장의 매도 물량 능- 증가하고 또 걷어들이면 공급이 줄었다 늘었다 하는 거예요.
그러네, 그러네.
어.
어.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짓는 건 아니지만.
그래프 요겁니다.
어. 요거
그런데 흥미롭죠.
요거, 요거.
저거
자, 집값을 결정하는 공급은 매도 물량. 이 뭡니까?
근, 근데 제가 매도, 매도 물량이라고 했잖아요. 최근에 서울의 아파트의 매도 물량이 역대 최대 규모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네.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많이 나오네.
예, 칠만 사, 오늘은 칠만 사천 가구 더, 더 늘고 있어요.
그 공급이 대폭 늘고 있는 거네.
그렇죠.
어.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지금 조급해요. 무주택자분들은 지금 걱정해요. 이, 삼 년 후에 또 주택 인허가 감소했으니까 주택 공급 부족하겠다.
어, 불안해.
그래서 빨리 사고 대출 받고 막 이러고 싶어요.
어, 막차라도 타고 싶어.
어.
근데 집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기회다 싶고.
어, 내놔. 하!
내는 거야?
야, 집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우리보다 부동산 더 잘한다. 이 똑똑하다.
그러니까. 음.
그 사람들이 내놨다는 것은 앞으로 더 내릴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럼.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자산 시장에 아주 독특한 특성이 있단 말이죠.
와. 와, 내가 이제 알았네.
이 자산을 갖고 있으면요, 현상보다도 전망을 하게 됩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맞아.
근데 자산이 없으면요, 현상에만 주목해요.
어. 맞아.
그렇지. 먹고 사는 게 문제야
아. 어.
어.
막.
그래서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되는 게 내가 자산이 없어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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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전망하시라.
전망.
어. 아니 근데 그럴 능력은 안 돼.
아.
우리한테.
그래서 제가 필요한 거죠.
어.
알려드려야 되니까.
음.
아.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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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래 이광수 필요하잖아.
야.
어, 맞아.
<laughs>
이광수. 어.
그래.
와, 오늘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자산이 없으셔도 전망하시고 같이 행동하시라.
어. 어. 어.
그래야 내 집 마련도 잘할 수 있고.
그렇지.
아.
제가 집값이 계속 빠진다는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음. 빠지면 사자.
빠지면 사자.
예. 빚 많이 일으키지 않으셔도 되잖아요.
어.
그럼.
어.
아.
그런데 이렇게 또 공급 부족한다고 막 오히려 정부가 공포를 조장해요.
어.
어.
그래서 막 급한 마음에 또 대출 일으켜서 지금 사고 있어요.
와. 어.
칠월, 팔월 한 달만 가계 대출이 칠조 원이 증가했는데요. 대부분 어디에서 증가하냐?
음.
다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아,
그러니까.
예.
그래.
은행은요, 지금 역대 최대 수익이에요.
와.
예.
노다지야 노다지 은행은.
노다지야. 야, 다른 거 다 있고 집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 부동산 똑똑하다.
네.
맞지? 그러니까 많이 갖고 있었겠지.
그쵸. 음, 음.
그 능력자들이 지금 집 내놓고 있다는 것만 기억해.
더 떨어진다는 거야.
그래.
그렇죠. 그래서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투자 잘 하시려면 그런 분들 따라하는 게 좋아요.
근데 그 정보를 자주 나와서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알려주셔야 되는데
알, 어, 우리가 알 방법이 없,
예.
맨날 바쁘다고 우리 완전히 그냥 놀아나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어딨어. 야.
어.
매주 같이 나오자.
아,
예.
매주 같이 나와요.
진짜.
아니 그 선, 소장님은 매주 나오지 마.
아, 예. 그러면 제가 한번 빠지고 이광수 박사님.
네. 대단히
그래서
예.
고맙습니다.
광수네 복덕방이라는 홈페이지도 열었어요.
네.
어, 복덕방.
광수네 복덕방 홈페이지에 이런 고급 정보, 좋은, 좋은 정보가 올라져 있더라고요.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선생님 요새 막 집값 좀 막 들썩인다 이런 얘기 나와갖고 불안하긴 하더라고.
아, 그렇죠. 그래서 막 대출 일으켜고 또 공급 부족하다니까 사람들이 사기 시작하는데 사실 그게 한계가 있어요.
근데 아니에요?
다시 거래량이 줄기 시작하고
음.
아,
이것처럼 매물이 증가하면 공급이 증가하잖아요.
음.
그렇지.
공급이 증가하고 수요 줄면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러면 완전 폭락 아니에요?
근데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우리 저희가 꼭 아셔야 될 게 최근에 가격이 엄청나게 빠지잖아요.
어,
사실 그렇게 집값이 빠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셨어요.
어,
그렇죠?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거죠. 예, 예.
어.
조급하지 마시라.
네,
아.
그래서 그래서 건설사들이 공급 줄인다고 그래서 당연히 가격 좀 오르고 하면 건설사 또 공급 막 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아,
예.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게 부동산 가격이 빠지는 건 사실은 이 무주택자나 서민들한테 굉장히 좋은 자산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예요.
음.
네,
음.
그렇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지.
다 저점에서 사고 싶으니까.
그런데 지금 정부가 막 경착륙이다 이러면서 그 기회를 박탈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안타깝다는 거예요.
아,
음.
예, 예.
지금 이제 뭐 집값이 너무 훅 떨어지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막 부양하려고 하거든.
훅 떨어지면 뭐가 문제입니까?
뭐가 문제야? 훅 떨어지면?
훅 떨어지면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 긍정적인 측면도 되게 많아요.
네.
아,
은행들도 주택담보대출 이제 안 해주고 산업으로 대출해주고,
아, 그럼 경제가 좀 활성화되네.
음.
그러면 뭐 벤처들 막 좋아지고 지금은
음.
어,
온통 은행들 나서 갖고 다 주택담보대출이요.
어,
어,
그러니까
개인들한테.
네.
산업으로 대출이 줄고 있어요. 자영업자 대출 줄고 있고
아,
네.
가장 편안한 장사하고 있잖아요.
아,
그렇죠.
자본이 좋은 곳, 생산적인 곳으로 흘러들어요.
아, 그러니까 뭐 부동산 경착륙 하면 우리나라 완전 폭망한다. 막 물론 좀 뭐 혼란이
네.
네, 네, 네.
있겠죠. 예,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만 너무 부각하지 말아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계속 빠질 수가 없어요. 사용 가치가 있기 때문에 빠지면 누군가 살 사람이 생긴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경착륙이란 단어는 알지?
예. 경찰 연착륙 반대. 어, 정확하게 알고 있어.
오, 야, 좋다.
예.
근데 너 내가 뭐 말할 때마다 너 얼굴 보면서 하는데 너 되게 못생겼네.
에이, 무슨 말씀.
<laughs>
지금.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
그 교통량 조작된 거 일 분만 시간 주십시오.
네, 자 그럼 여기서
아주 간단하게.
무슨 교통량이요?
고속도로 게이트 관련해서 방금 기자회견 와갔어요.
아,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정론관에서. 예,
어, 기사.
어, 네네.
요건 업데이트 해드려야 돼요. 요즘 업데이트가 안 됐잖아요. 자, 방금 전에 한준호 의원과 천준호 의원 두 준호 의원하고 기자회견하고 왔습니다.
한준호, 천준호예요?
민주당. 예.
어,
자, 이제 이 고속도로 게이트 관련해서 원희룡 장관이나 국토부의 해명이 다 거짓말 밝혀지니까 마지막 들고 나온 게, 자, 비씨 비용편입 보고서 내놔, 경제성 분석 보고서 내놔 그러니까 못 내놔.
어. 그러니까 변경안에 대해서 어, 못 내놔.
예, 못 내놓잖아요. 그래놓고는 십곡이나 지급을 했단 말이에요, 용역사에. 그거 이건 완전 국고 손실이에요.
용역은 다 해결해. 예.
자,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이야기한 게 다른 거 모르겠는데 우리가 교통량을 측정했더니 비용은 김건희 로드안이 오남보다 오 점 사 퍼센트 늘어나지만 교통량 육 점 오 퍼센트 늘어난다는 걸 이걸 원희룡 장관이 입만 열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어, 교통량은 많이 수용하잖아.
음.
예, 그러니까 어 교, 비용 비씨 분석도 못 내놓고 경제성 분석도 못 내놨지만 교통량이 늘어나나 이렇게 이제 헷갈리는 분들이 있었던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걸 천준호 의원이 분석을 한 거예요. 자, 예타안 원래 통과한 예타안은 이십, 이천십구 년에 통과했잖아요.
어.
기준이 그때 이십구 개 시군구가 영향을 받는다고 했어요.
음.
어.
같은 고속도로인데.
네.
근데 김건희 로드안은 갑자기 같은 고속도로잖아요.
네.
음.
사십삼 개 시군구가 영향을 받는데요.
그렇게 많이 늘어나?
오. 어.
두 배 가까이 늘어난대요.
예.
그럼 당연히 교통량이 뻥튀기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럴 수 있... 근데 그럴 수는 있잖아.
그럴 수는 없잖아요. 같은 고속도로니까.
아니 근데 그 노선은 다르잖아.
예. 아니 그러니까 노선이 달라도 저기 양평 서울에서 양, 송파에서 양평으로 하는 것은 대동소이 하잖아요.
어. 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부 늘어난다 하더라도 뭐 한두 개 지역이 그 아래쪽으로 내려가니까 아래쪽이 한두 개 더 포함되는 건 모르겠는데 어떻게 이십구 개에서 사십삼 개로 늘어나냐고요.
어. 음. 네.
그러니까 이것은
아.
혹시 강상면에 접경 도시가 한 여섯 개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뻥튀기 해버린 거죠.
어.
일. 두 번째, 케이티디비라고 한국교통량 데이터베이스인데 어, 오난은 이천십구 년 기준이에요.
음.
근데 이 본타당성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에 해놨어요. 당연히 그 사이에 차량도 늘어나고 경제력도 늘어나서 여가라든지 산업으로 더 많이 사람들이 교통을 이용할 거 아닙니까?
음.
그럼 당연히 좀 더 늘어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불공정한 비교를 했고 거기다가 완전히 여기서 사기가 딱 하나 걸려버린 겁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조정 구간이라 해가지고 양평 전 구간이 오십오 퍼센트 변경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 예비 타당성 조사에 비해서 이천이십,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는 이천십구 년에 했잖아요. 음. 어, 하루에 만 팔천칠백사십육 대가 이용한다고 했어요. 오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변경 구간에서. 근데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하니까 만 오천팔백삼십사 대로 줄어들어요.
줄어들었네.
예타안이. 근데 본 그 김건희 로드안은 이만 이천삼백오십칠 대로 늘어난다 그러면서 무려 사십일 점 일 퍼센트가 늘어난다고 이렇게 발표를 해요.
교통량이.
그럼 교통이 엄청 늘어난 것 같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것은 오십오 퍼센트 조정 아니고 전 구간이 중요하잖아요.
네.
비용이 늘어나니까 편익도 늘어나야 되는 거니까. 근데 전 구간은 재밌는 게 어, 예타안이 이천십구 년도에 일일 삼만 이백사십칠 대예요. 그거랑 비교를 해야 되겠죠.
음.
아까 삼만 이백사십칠 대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감, 아니 요거랑 비교하면 요거랑 비교하는 게 아니라 아까 조정 구간도 이천이십일 년으로 비교를 했다 그랬잖아요.
이게 뭐 말로 설명하니까 잘 전달이 안 돼. 형 다음에 해.
아, 아니 그러니까 진짜 짧게 할게요.
어.
자, 보세요.
아니, 왜냐면 이게 이 언어로서 설명하니까 잘 안 들어와.
아, 그럼 다음 주에 표 갖고 올까요?
어. 표로 하겠습니다.
아, 그게
표로.
예.
낫겠다.
예.
그러니까 이것은 뉴스에 나왔으니까 교통량을 비용은 조금 든 것처럼 김건희 로드안이 교통량은 무려 육 점 오 퍼센트가 상승했다고 그랬는데 실제 전 구간을 동일한 기준으로 했더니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상승이 안 되는 거예요.
말로 하니까. 어. 음. 네. 네. 음. 네.
큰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교통량 조작이 딱 걸린 거예요. 그래서
예.
음.
제가 기자회견 하고 왔는데,
아유, 걸린 게 그 한 수십 개입니다.
예, 그래서 이건 다음에 올 때 제가 딱 아주 너무나 보기 쉬운 표로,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아, 표 박사인데 왜 오늘 표를 안
예.
아, 오늘은 저기 쿠팡 이 너무 많은 피켓을 들면 혼동이 있으실까봐.
가져오셨어? 어, 표 박사인데. 아, 쿠팡. 예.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